천은사에 도착했습니다.
물 봐봐.
맑다.
엄청 맑아. 저수지가 이렇게 맑아?
그러니까. 아, 이쁘다, 여기.
그치?
음. 사진을 어떻게 찍어야 되는 걸까?
여기서 우리가 서 있고, 여기서 우리가 서 있고, 오빠가 저기다가 카메라를 설치를 하고, 뛰어와야 돼.
어. <laughs> 어.
뛰어와.
이, 이 거리를.
10초, 어, 10초 안에 이렇게 뛰어와야 돼.
오케이. 우와.
대박.
이뻐.
엄청 이쁘다.
이열.
와. 짱, 짱.
얘가 포토 스팟이구나.
응, 빨리 가자.
두 번째 코스 쌍산재에 도착했습니다. 차 한 잔 마시면서 여유를 즐길 수 있는 곳이죠.
네. <laughs> 참 어색하죠?
T자길.
네.
그 앞에 건물이 몇 채 있는데 거기가 예전에 어른들 글 보시던 서당이에요.
서당.
한옥 보면 여러 형태 마루들이 있는데 손님들 카페 가면 테이블 골라 앉잖아요.
네.
이 한옥 마루가 카페.
와, 대나무 봐봐.
울창해.
오. 어, 여기 가볼까?
그래?
오, 여기다. 여기, 여기, 여기.
아. 어? 오.
오, 이쁘다.
여기서 찍는 거야?
Photo spot, photo spot.
여기라죠?
그라죠?
여기서 찍는 거라죠?
여기죠? 야, 빵야. 빵야. 아파.
문을 어떻게 여는지 모르겠네. 문을 어떻게 열지? 열어주세요.
<laughs> 열어주세요 하더니.
우와.
호수네. 와. 와, 좋다.